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링컨 에비에이터 2세대 3.0 리저브 AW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1년식, 주행거리는 23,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탑 쪽에는 선루프랑 roof rack 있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고요. 범퍼 쪽 전방 레이더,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7.93으로 95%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고요. 도어 손잡이랑 끝쪽에는 PPF 시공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쪽에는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다음 2열 휠, 생활기스, 링크 쪽에 아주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 않을 정도고요. 뒤쪽도 7.73으로 95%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이쪽 버튼에는 3열 폴딩 버튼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고요. 2열까지 폴딩 해주시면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 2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스텝 작동 잘 되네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23,913km 주행했습니다. 다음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adaptive cruise control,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 보시면 HUD 작동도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 안드로이드 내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마사지 기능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360 around view 역시나 작동 잘 되네요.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주차 보조 기능 있고 아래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2개 마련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작동도 가능하시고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고요. 가운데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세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시트 위쪽에 보시면 폴딩 버튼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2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좋을 것 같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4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링컨 에비에이터 2세대 3.0 리저브 AWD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